와, 잠수함에 접착폭탄 붙여볼까?
어, 잠수함도 있다. 어. <laughs>
힘, 힘들게 왔어요, 형님.
<laughs> 다 떨어져. <laughs>
와, 와, 아이, 우리도 태워줘. 야, 우리 저거 다 타고 가면 되겠다. 어, 슬금슬금.
해저까지요?
어, 야, 저거 타고 해저 이만 리 가면 되겠다.
귀찮게.
와, 그런가 보네.
예.
이렇게 가면 좀 편하겠다. 자, 유에프오 보러 가자. 아, 내가
와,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와.
저, 저 끝이라고 알고 있는데.
아, 내가 일단 찍어볼게.
아, 이거 진짜.
데이, 잠깐만 방송 화면 봐봐.
와.
어, 어, 어디 부딪히면 바로 떨어져.
와.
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안에 타고 있는 사람 보여. 오.
아, 안 돼.
와, 와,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어, 이거 왜 호흡기가 안 써지지?
와, 타진다. 어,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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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저 개미구나.
네.
자, 버리고 가자.
Let's go. Let's go.
<laughs> 천천히 가요.
자, 빨리 타봐. 어, 완전 천천히.
<laughs>
야, 완전 피곤하겠다, 이거.
아, 거기까지예요?
장난 아니야. 걸어서 가려면 죽어, 진짜.
와, 방송 보니까 진짜 장관이다.
<laughs> 잠수함 위에 올라타서 씨 올라가는 거야. 유에프오 보러. 아, 무슨 애기, 애기 머리에 얹고 가는 것 같아.
온다.
어, 저기 뭐 앞에 뭔가 잠수함이네.
뭐가 없는데? 아.
해지니까 완전 어두워졌어, 다시.
오, 잠깐, 잠깐, 형, 무서워요.
아이씨, 새끼 무섭기는.
<laughs>
아, 안 돼.
머리가 밖으로 나왔지.
예.
이것도 싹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뭔가 졸라 이상해.
스노우보드 타는 것 같아.
아하하하. 우와, 저 위에 배가 지나가고 있어. 와, 저 머리 누 어디 걸리는 거 아니야?
오. 아니에요.
해초, 해초.
머리카락 엉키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없어요.
야, 재미난 얘기 나왔다. 저 시점에서 사람 머리만 떠다녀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뭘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누가 지나가다 이거 보면 머리만 막 머리 두 개가 떠댕기고 있으면 깜짝 놀라겠다.
어, 형, 이제 무서워요, 형. <laughs> 저 떨어질까봐.
어, 장난 아니야. 여기서 떨어지면 바다 밑으로 끝없이 떨어지는 거야. 해저 세계로. 거의 뭐, 거의 뭐 우주, 우주미아가 되는 거지. 야, 뭐 괴물 같은 게 나올 것 같아.
어, 깜짝이야.
야, 어떻게 이렇게 안 보여? 와. 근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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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뒤에 잠수함.
음, 무서워 죽겠네, 나.
나도 무서워. 어.
형, 딴.
와!
뭐야, 뭐야, 떨어졌어?
<laughs>
떨어졌어? 근데 그 버그 유지하면서 와. 바다 걸을 수 있는 거.
형, 여기서 담배 필 수도 있어요.
우와! 뭐야, 이거 운명자 헬기로 왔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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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졸라 겁 많아가지고. 야, 밑에 삼십 미터야. 팔십 미터! 야, 누구 한 명 떨어져봐, 한번!
싫어요.
아, 떨궈보고 싶다.
<laughs>
야. 아, 이거 궁금하다. 오, 앞에 엄청난 바위 갑자기. 어, 누가 또 뛰어내렸어. 그렇구나. 오케이, 알았어. 너도 헬기 타고 와. 알았지? 우리 앞길에 헬기 타고 뛰어들어. 오, 떨어졌어!
어, 뭐, 누, 뭐가 떨어져, 뭐가 떨어진 건데? 와, 나 혼자다.
뭐야, 결국 썩썩이만 살아남았어.
아,
밑에 팔십 미터야. 야, 이제 널 떨어뜨리면 되겠다.
왜, 왜요? <laughs> 형, 왜요?
다시 우주미아, 다시는 살아나올 수 없는 백
왜요?
배신의 배신.
미터. 야, 해저 백 미터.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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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형, 왜?
배신의 연속.
야, 백구십, 야, 수심 밑에 백구십 미터야.
아, 하지마. 예?
백구십 미터, 백구십 미터.
<laughs>
야, 씨.
와, 죽인다. 장관이다. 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건. 밑에 뭐가 있어?
어?
우와!
어? 전투기네? 비행기 아니에요, 이거?
어! 뭐 이렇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뭔가가 있어.
오, 이런 부분도 있었네.
아무튼. 왜 그 갖다 박아 왜? 거기. 야, 이 새끼 안 떨어지고 잘도 붙어있네.
당연하죠. 오, 우와.
야, 우와, 올라왔다 올라왔다.
<laughs>
에스엠씨 가자 가자. 아니, 아유, 가자라고 하니까 자꾸 우리 애가 고개를 번쩍. 와.
오, 오, 오,
어어어, 좀 천천히. 야, 이거 위험.
꼭 그거 같아.
오,
군대에서
어, 누가 밀어서
오,
전방에
떨어뜨렸어.
아, 안 돼.
전방에 수류탄.
나 너무 죽었어.
야, 누가 떨어뜨렸어? 누구야 이거? 명자지?
네.
명자 씨, 잘했어.
전방에 수류탄.
<laughs> 왜, 왜? 뭐라고요? 형, 저기 있네요. 유에프오.
와, 됐다고?
여기 있잖아요, 유에프오.
어? 어디? 우리 뒤에?
어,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아, 뭐가
오른쪽에.
어, 있잖아!
오른쪽이요.
야, 뛰어내려! 우와, 이렇게 찾았구나!
<laughs> 형, 그쪽에.
야, 뛰어내려! 와! 아, 갈 수가 없어! 잠깐만! 아이, 갈 수가 없어!